지저분하고 냄새나는 한국인들이 왜 여기에 오는 거야? 짜증나게?
뭐라고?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다시 말해줘. 한국인들 냄새나. 역겨워.
저는 영국 출신 엠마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현대무용을 배우고 있고 지금 학교도 무용특성화 학교에 진학해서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멋진 무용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는 학교에는 손님들이 많이 오는 편인데요. 일 년에 두세 번씩은 다른 나라의 무용 꿈나무들이 견학을 오고는 해요. 교류 프로그램의 하나로 다른 나라에서 무용을 하는 학생들과 친해지는 기회이기도 하고 기술도 공유하기도 합니다. 서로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지 평가도 해보고 경쟁 심리도 갖게 되는 아주 좋은 자리예요. 늘 유럽 국가의 친구들만 오다가 이번에는 한국에서 무용하는 친구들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랑 많은 친구들은 무용할 때는 고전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추지만 학교 밖을 나와서는 흥미롭고 템포 빠른 한국 음악을 자주 들어요. 그리고 한국의 가수들은 춤도 춤이지만 일단 너무나 잘생기고 예뻐요. 그래서 영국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한국 친구들과 첫인상에서 다들 좋게 평가받기 위해서 종이를 오려서 예쁘게 꾸미고 풍선을 불어서 바닥에 깔기도 하고요. 헬륨가스를 넣은 풍선으로 장식도 하며 연습실을 파티룸 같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나라 학생들이 많이 왔어도 이렇게까지 학생들이 나서서 환영 행사를 했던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저도 열심히 환영 행사를 준비했고요. 나름대로 작은 공연도 준비했습니다. 평소 환영 공연식을 하기는 하지만 유난히 더 신경을 썼다고 할까요? 한국 학생들이 영국에 와서 실망하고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정말 노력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학생들에 대한 기대가 컸어요. 그리고 대망의 한국 학생들이 도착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질 때부터 이미 여기 학생들은 들떠서 난리가 났어요. 한국 학생들이 마침내 학교에 도착했고 버스가 도착하자마자 인사를 나누며 즐겁게 그들을 환영해 주었습니다. 장시간 이동거리에 피곤할 법한 한국 학생들이었지만 저희가 준비한 환영 파티와 환영 무대를 웃는 모습으로 즐겨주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준비해온 선물들과 답례 공연도 보여주었어요. 너무나 분위기는 좋았고 내일부터 합동훈련이나 교류 행사가 있을 예정이었죠. 그렇게 너무 평온하고 기분 좋은 환영회였지만 사실 저와 대부분의 친구들은 마음 한구석에 걱정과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본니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평소에 아시아 사람들은 지저분하고 냄새난다며 차별적인 발언을 해왔기 때문이에요. 이 친구는 가난한 친구인데 저희 학교의 높은 학비에도 불구하고 시에서 지원하는 지원사업의 혜택을 받아 저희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입학 때부터 작은 말썽과 다른 친구들과 잘 못 어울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자극적인 이야기에 관심만 있고 평온하고 즐겁고 활기찬 대화에는 관심이 없는 뭔가 어두운 포스를 풍기는 친구였죠. 가끔씩 버스를 타고 오다가 중국인이 지나가길래 창문을 열고 손가락으로 욕을 했더니 째려봤다며 그게 재미있고 웃기다며 다른 친구들이 웃어주기를 바라는 그런 친구 있잖아요. 아무래도 결이 조금 다르고 정말 대하기 어려운 학생입니다. 본니 빼고 모든 친구들이 한국 학생들을 진심으로 궁금해하고 만나고 싶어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제발 본니가 가만히 있기를, 사고 치지 말고 제발 무사히 넘어가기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올 때부터 쭉 무표정으로 지켜만 보던 본니가 다들 신경 쓰였는지 대부분의 친구들은 본니의 눈치를 한 번씩 봤습니다. 하지만 첫날은 그냥 별일 없이 지나갔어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부터 한국 학생들과 합동연습에 들어갔고 본니도 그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연습실에서 다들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수업이 끝나서 다들 밖에서 화장실도 다녀오고 매점도 다녀왔을 때 본니가 연습실에 들어오면서 코를 막으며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냄새가 난다는 제스처죠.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학생들이 당황했고 본니에게 다가가서 왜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하는 거냐고 했죠. 한국 학생들이 보기 전에 그 행동을 제지하려고 했지만 이미 많은 학생들이 본니의 행동을 다 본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본니는 노골적으로 한국 학생들을 향해서 저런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이렇게 몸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성격도 조금 강한 편이죠. 본니와 한국 학생들 간의 마찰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앞으로도 잘 지내볼 생각이었는데 본니가 망쳐놨습니다. 운동을 했던 연습실에서 땀냄새와 악취가 나는 것은 당연한데 평소 본니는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았지만 아시아 학생들이 왔다고 하니 뭔가 모를 우월감에 차별을 하는 무례한 행동을 한 것이죠. 저를 포함해서 많은 영국 학생들이 한국에서 온 친구들에게 바로 사과를 하고 본니의 행동을 제지하려고 했지만 이미 감정이 많이 상한 상태였습니다. 이 일은 학생들 사이에서 끝나지 않고 선생님들도 알게 되었어요. 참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에서 같이 오신 선생님들의 요구대로 합동연습은 없어졌고 각자 다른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게 되었어요. 정말 못된 학생 하나가 이렇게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놓았습니다. 본니에게 집중적으로 다른 학생들의 원망 어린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한국 학생들은 본니를 제외한 다른 학생들과 나름대로 친해져 있는 상태였고 서로 알아가는 단계였어요. 쉬는 시간마다 연습실 밖에서 한국 친구들과 대화하고는 했습니다. 저도 친해진 친구도 생겼어요. 연습실은 비록 다른 곳을 사용했지만 그 이외의 행사는 예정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식사도 같이 하고요. 당연히 본니는 혼자 식사를 해야 했고 쉬는 시간에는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아무도 본니를 불쌍하게 여기거나 다가가서 말해주는 사람은 없었어요. 맞지 않은 것만이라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아예 갈라졌던 연습실은 서서히 조금씩 합쳐지고 있었습니다.
연습을 미리 끝내고 한국 학생들이 연습하는 연습실에 가서 구경도 하고 같이 참여도 하고 했어요. 그러다가 저를 포함한 영국인 학생들은 이상한 점 하나를 눈치챕니다. 한국 학생들이 사용하는 연습실에는 악취가 전혀 나지 않았어요. 쾌적한 공기랄까요? 창문을 열어놓고 연습을 하기는 했지만 그것은 당연한 거니까요. 그러다가 다시 저희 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는 연습실에 들어오면 정말 말도 못하는 악취가 느껴졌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쾌적한 냄새를 맡다가 바로 이렇게 다른 냄새를 맡게 되니 바로 체감이 되었어요. 오히려 영국 친구들은 한국 학생들은 땀 냄새도 안 난다며 신기하다고 대화의 주제가 되고는 했고, 연습실의 문제인가? 저쪽 방은 환기가 잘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한국의 친구들은 영국 학생들이 연습했던 연습실에 들어오기를 무서워했습니다. 처음 경험해보는 악취여서 다들 힘들어했어요. 누구도 티를 내지 않았지만 많이 친해진 수연이라는 친구와 대화하다가 알게 된 사실이었어요. 한동안 이렇게 두 나라 학생들의 체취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게 되었고, 한 친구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논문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한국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겨드랑이에서 냄새를 발생시키는 유전자가 없다는 거예요. 같은 인종인 중국과 일본 사람들과 비교해서도 그 차이가 심하다는 거예요. 다들 깜짝 놀랐죠. 그래서 영국 학생들은 운동 전에 겨드랑이에 꼭 데오드란트를 발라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미쳐버릴 냄새가 나거든요. 그나마 데오드란트를 발라서 땀을 억제하고 냄새도 제거하니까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정도죠. 그리고 저는 수연이한테 가서 물어봤습니다. 혹시 데오드란트 바르고 하니? 그런데 수연이는 그게 뭔지도 몰랐고 그런 물건이 있는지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다가 사건 하나가 터집니다. 본니가 데오드란트를 가져오지 않았다며 친구들에게 데오드란트를 빌리러 다녔어요. 데오드란트는 겨드랑이에 대고 문지르는 거예요. 친한 사이라면 빌려줄 수도 있겠지만 아무도 본니한테 빌려주지 않았어요. 본니는 그냥 수업에 들어왔고 역시 그날은 역겨운 냄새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들 이런 경우는 종종 있으니 아무 말을 안 했을 뿐이죠. 그리고 본니가 데오드란트를 안 바른 것을 알고 있는데 냄새난다는 언행을 하면 본니와 싸우자는 뜻이니까요. 그렇게 다들 모르는 척 하고 있는데 쉬는 시간이 되고 한국 친구들 몇 명이 저희 연습실에 놀러왔어요. 그리고 한국 친구들은 문을 열자마자 짧은 비명과 함께 구역질을 하면서 밖으로 되돌아 나갔어요. 본니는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본니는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그리고 본니도 알고 있었죠. 사실 한국 친구들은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걸 말이죠. 패기 있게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라며 수업 첫날부터 손으로 코를 막고 찡그리는 표정을 지었던 본니는 그렇게 보기 좋게 당해버렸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고 본니처럼 처음 보는 한국 친구들이 냄새가 많이 날까 생각해봤던 것도 사실이고, 종종 영국에서 차별적인 행동을 할 때 냄새난다는 제스처를 취하는데 그게 알고 보니 전혀 근거가 없던 행동이었어요. 아시아인을 보면서 냄새난다는 제스처를 하는 행동은 지금 딱 본니가 당한 이 상황과 똑같아요.
사실 냄새는 백인과 흑인이 훨씬 많이 나요. 냄새도 고약하고 역겹죠. 그리고 한국 학교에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샤워 시설이 없거나 매우 규모가 작다고 들었어요. 영국 포함 유럽에서는 학교의 학생들이 샤워하는 시설이 규모에 맞게 있어야 하거든요. 왜냐하면 씻지 않으면 냄새가 아주 고약해서 많은 문제가 되고 갈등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인권적인 요소라고 생각해서 법적으로도 샤워 시설을 설치해야 한다는 것도 규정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반면에 한국은 냄새가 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한국 사람들이 땀을 흘려도 다들 그냥 애교로 넘어갈 정도로 아주 작은 수준의 체취니까 데오드란트도 없고 샤워장도 없다는 것이죠. 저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종종 보여주는 몰상식한 차별주의자들의 행동을 비판하고 싶은 것입니다. 아마 이 글을 보는 영국인들 중에 아시아인을 보고 냄새난다고 놀렸던 적이 있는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마 당신이 그 아시아 사람보다 체취가 백 배는 더 강할 거라는 사실, 이제는 아셨나요? 다시 돌아와서 본니는 매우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놓고 차별주의자였던 본니는 그렇게 망신을 당하고 한동안 아무하고도 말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한국 학생들과 같이 하는 교류 프로그램에도 무단으로 참석하지 않았어요. 그것 때문에 선생님한테 불려가서 상당히 곤욕을 치렀고 시에서 지원해주는 학비 지원 사업도 끊길 뻔했죠. 하지만 체취 때문에 망신 중에 개망신을 당한 사실을 잘 소명해서 겨우 넘어갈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본니가 겪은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국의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다시 한번 비판하고 싶습니다. 옛날과 다르게 지금은 아시아 사람들이 무시를 당하거나 차별을 당하면 가만히 있지 않아요. 역으로 당하고 싶지 않다면 신사답게 행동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